풍 쓸게요. 잠시 내려와줘요.
아, 네.
퐁퐁퐁퐁.
<clears throat> 주세요. 아직 오지 마세요.
저 키 세팅.
네. 치유 어떻게 하면 바로 속주 갈길게요.
네.
뒤에 오시면은
육 번? 몇 번?
네, 일 번부터 일 번.
바로.
네, 일 번 돼요. 일 번 침묵.
침묵
일 번 컷.
오케이.
죽였고.
이 번. 활성 못 찍었어요.
치유, 치유 수폭, 치유 수폭.
네.
네.
죽였어. 이 번 죽일게.
굴렀어요.
오케이.
이 번 죽이고, 그 다음에 사 번.
삼 번. 오케이.
삼 번.
삼 번, 삼 번.
네.
활성 육 번 해놔야겠다.
네.
아, 그럴 수도?
아니, 지금 이쪽에 있어요.
근데 있긴 있어요.
있어요?
아, 이동장치 타네. 이동장치 타고 있어요.
네.
가운데 갔어요.
음, 네.
네, 요 내려갈게요. 요. 흥 있을 때 한 번 더. 하나, 둘, 셋.
우측으로 붙어서 가야 돼요.
네. 앞이고요. 아, 모베드 났다. 요거 까고 한번 바로 갈게요.
네.
네.
보고 일 번 발목.
일 번한테 디핀 틈.
네.
네.
안으로 들어갔네.
이게 뭐야? 안 해주네.
공절 밖에서 있어야지.
잠깐만요.
네. 일 컷.
대상이 시야에 없대.
이 번.
땅정식이고 있다 지금 상대.
네.
네.
그렇죠.
저 애들 나게다. 이 번, 이 번은 가지 말자.
네. 이 번 그냥 버리고 삼 번 잡게요.
네.
삼 번.
삼 번.
네.
삼 번 잡고 사 번. 아, 뭐야.
육 번 죽였어요.
몹, 우리 모베드.
네.
저, 저속 한번 쓸게요.
네.
네.
아, 저속 쿨이네.
이게 궁병이라 마라바타 여기 앞에, 우리 앞에.
네, 요, 아, 요 앞에요?
네.
충이 저쪽인가?
오는데?
충이 저쪽.
오는데? 쟤네 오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뒤로, 뒤로, 뒤로.
와요, 와요.
네.
우리 다시 일로. 아까 여기 계단 쪽?
<clears throat> 철벽.
네. 들어갈게요, 그냥.
일 번 빠지네요.
네.
네, 일 번 빠졌고, 삼, 삼 번부터 삼 번.
삼 번.
오케이.
침묵 걸렸. 귀신 같네.
한 컷. 네, 잠깐만. 아직 따라가지 마시고. 그냥 이거 빠질게요.
오케이.
어차피 안 올 것 같아요.
뛰어도 되고. 네.
네.
충 잡으러 갈게요.
음,
벌칙 수정 드릴게요.
네.
네. 따라갔다, 여기. 아, 뭐야.
왜?
튕긴 것 같은데?
게임이요?
네.
메달님?
네, 튕겼어. 씨, 띠링 하더니 튕겼어.
아, 하긴. 허허, 똥컴.
죄송합니다. 아, 또 금이라니.
<laughs>
아니, 그때 나 튕겼을 때도 방송 보니까 똥컴이라고 막 하시던데?
삼공팔공인데.
<laughs>
네, 맞아요.
삼공팔, 삼공팔공이.
양양님 파장. 오늘의 리딩.
상대방은 우리 튕기지 몰라서 안 와.
오늘의 리딩.
네.
우리만 점수 먹기.
와요.
저것만.
네.
한 명, 두 명. 이거 일단 잡고 하죠.
음, 나 뒤로 빠져야겠다.
네.
삼, 사 불러주셔야 돼요, 님들이. 저 없어요.
네. 삼 번.
어, 들어가.
아, 오케이.
한 번 들어간다고?
왔어요.
바로 바로 써요.
일 번 온다, 일 번 온다.
일 번 왔다.
공정 공일 굴리는다.
아, 즉변. 풀려 그랬는데 못 봤.
일 번 침묵.
오케이.
사 번 주변.
잡았고. 오케이. 아, 나 마나 없어. 마나, 마나, 마나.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제 쪽에 수폭. 제 쪽에 수폭했어요.
양양미 힐 중. 네.
네.
몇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발목.
이 번.
삼 번 죽었고, 사 번.
사 번.
삼, 사 번 침묵.
예.
육, 오 번, 오 번.
네.
육 번. 마르바타 잡았어요?
네.
네, 거지.
예, 잡았어요.
이란.
<laughs>
이란.
저쪽 거 깨고.
네, 끝내러 가시죠.
네.
잠깐만, 잠깐, 저 와봐.
치유한테 되게 좋은데?
이거 점수 못 먹는 거 아닌가?
그거 거기나.
어.
굿나잇님 화이팅이요.
어, 그런가? 내가 부활할게, 내가.
살렸어, 살렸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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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잘됐다.
아, 저기로 떨어지는 건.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지금.
몇 급인데요?
저희 네, 오늘 그냥 일 급으로 딱 마무리를 하고
네.
네.
내일 한 이성장교까지 올리려고요.
이렇게?
음.
아, 이,
음,
빡세게 해가지고.
와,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앞에, 하나.
네, 가시죠.
두 판?
일단 일단, 일단은 돼요, 일단.
가봐, 가봐, 가봐.
우리 편, 우리 편 갔잖아요.
통대, 퐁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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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퐁퐁퐁.
아까 전에.
보고.
저 D, G, D. D, D, D.
네.
삼 번.
예, 저 일 번한테 수폭, 일 번한테 수폭.
삼 번 확인.
네.
일 번한테 수폭했음.
수포 확인.
네.
삼 번 컷.
정령인데?
이 번, 이 번 칠까요? 이 번?
몇 번?
이 번, 이 번.
우리 팀, 온- 우리 팀 온다.
아, 저거 썼어. 상대, 상대 저거 썼어. 주신의 보호, 주신의 보호 썼어.
네. 일 번, 일 번. 일단 일 번.
저
어, 굴렀다,
아, 굴렀다.
마느라 잠시만요.
굴렀다, 굴렀다.
네.
아, 내일까지
네.
예.
구르겠다.
이 번, 이 번 정령, 이 번 정령.
어, 저 죽변.
저 내일까지 굴러요.
네.
네. <laughs>
치우님 즉변.
어, 전보 당했다, 상대.
아, 더 온다, 더 온다, 더 온다.
아니, 이거 지-
죽겠다, 환임 죽겠다, 환임.
아, 우리 편도 있어, 우리 편도
어떻게 들어오는 거야?
일단 뒤, 뒤로
있어.
화님 살아,
살짝 빼, 뒤로 살짝 빼.
있어.
화님 살아.
네.
살아?
아니요, 반지 귀걸이 안 했어요.
음,
살았어, 살았어.
네, 일단 뒤로, 스마일 쪽으로, 스마일 쪽으로.
예, 일 번 치는 중.
네.
원로 타이틀.
일 번, 일 번.
깜짝이야.
소부하시네. 어, 이거, 이거 너무 많은데?
오케이. 아이고, 우리 살짝, 아, 이쪽으로 빼실 수 있나?
아, 우리, 우리 같이 모여서 싸우면 또 할만해.
우리 좀 모여요.
네, 일 번, 일 번.
네, 싸우면 될 것 같은데?
아,
예, 우리 저기
네.
될 것 같아.
우리도 많아, 우리도 많아.
다시 불러줘요.
네, 우리 편 많아.
일 번부터.
그냥 있는 거 치시면
일 번 컷.
예.
될 것 같아.
일 번.
네.
일 번 컷.
네, 다시 일 번. 일 번 이중. 이 번, 이 번부터, 이 번부터.
네.
네.
네. 이 번 컷.
오, 반.
저거 좀 제가 쳐놔가지고 우리가, 우리가 오름.
태환.
죽이면.
태환.
오케이.
아, 근데 완전 그거네. 비갑에, 전방에.
네, 인던트리.
예, 완전 인턴들이야.
네. 어, 많은데? 아, 어차피 근데 우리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우리 편도 많아요? 예, 우리 편도 한 두, 뒤에 다 합치면 한 두 팟 돼요. 우리까지 세 팟.
네.
오케이. 가시죠. <clears throat>
오팔씨. 일 번?
오케이. 일 번 바로.
네.
치는 중.
네.
듣드는 속박.
네.
침묵. 아, 갔다.
뒤에.
안 갔네.
근데 우리가 못 먹었네.
네. 아니, 우리 다른 거
저는 케이원.
저희 케어원이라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 쾌환이긴 해요.
아, 쾌한이구나.
네, 케이원이에요.
네.
<clears throat> 꼬리.
이 번 칠게요.
네.
네.
전부 다.
이 번까지만
경비 있긴 해요.
느려지게 할게요.
잡고, 그, 그거.
느려지게.
우리 경비 있으니까 가시죠.
네. 왼쪽.
네.
임시키를 나가서 하나 박을게요. 제가 키스코 공격.
네.
어.
앞에 또 온다.
아, 오늘
요건 쌓아야 될 듯?
삼 팟.
회랑이 사람 많다.
네.
신속 올릴게요. 신속.
아, 그분들이다 방금.
네. 삼 번, 삼 번.
어, 나, 나, 나 포획.
한번 확인.
어, 나 죽다.
번, 삼 번 직변.
한 번 넉백이야.
네. 삼, 아,
아, 나
공절
컷, 컷.
정리다.
불었다, 불었다, 불었다.
치우님 안 굴렀어.
아,
치우님 안 굴렀어.
안, 안 맞았어.
뭐야? 풀었는데 정강했는데 왜 안 풀렸?
근데 치우님 다시 구름.
또 맞는 중.
네. 일 번, 일 번, 일 번.
네, 역전.
일 번 정력.
네, 일 번.
제가
일 번 컷.
아, 죽었다, 이거.
부활할게요.
일 번, 일 번.
영양님. 어쩔 수
네.
네.
없다 이거.
일 번 컷. 일 번.
아, 나 죽, 아, 철갑파.
네. 영양님 부활 중.
일 번 다음은
네.
네.
몇 번?
삼 번 치고 있어요, 저 지금.
삼 번, 삼 번, 삼 번.
님 일어나세요.
삼 번 컷.
네. 여기 뒤에 일어났다. 일 번.
뒤에, 뒤에 또 있어.
네.
<clears throat> 어, 좋다.
일 번 컷.
일 번까지.
일 번 컷.
완료.
이 완료.
나이스.
좋아요.
일단은 제가 스킬
개돌.
네.
최대한 쓰고 가볼게요. 많으면은.
네.
대역
아, 씨.
또 최대한 버텨보.
일단 들어가, 일단은 들어가야 돼.
아, 버티는 게 되나?
들어가야 돼.
아, 몰라.
일단 불 써 쓰고 가볼게요.
가죠, 가죠, 가죠.
아몰랑. 아몰랑.
몰라.
이래, 일단 들어가 봐.
앙. 앙.
네, 일단 들어가 봐.
앙.
터졌고.
<laughs> 캐릭이 안 움직여.
나, 안 돼, 후회.
안 돼.
네.
살려줘. 콩콩남주 안녕.
아, 이거 어떡하냐?
아, 나 다리까지 왔어.
아.
나 다리까지 왔어, 일단.
아. 아.
<laughs>
아, 콩콩남주.
지금 일어나면 될 것 같은데. 어, 의리님.